아, 청성미인이에요. 청성미. 볼이 벌구적적하니 너무 예뻐요. 화이트 그린이가 꽃대가 올라왔네요. 아, 얘네들이 봄 준비하나? 저기 잠잘 준비하나? 여기 두들레아 종류. 겨울에 왔을 때는 아주 파릇파릇 싱싱하더니 얘네들 겨울잠 준비하나 이렇게 약간 시든 모습이 보여요. 꽃도 피, 꽃도 피고 이제 완연한 봄이라 약간씩 물을 이제 재울 준비를 하지, 해야 되지 않나 싶네요. 여기 아, 이름을 못 외우겠네. 얘도 꽤 오래 묵었나 봐요. 감사합니다.